어, 여러분들은 사명이라고 하면 마음이 어떠신가요? 그 단어를 들었을 때 가슴이 두근두근 하시나요? 네. 부정맥이면 안 됩니다. 네. 저는 이제 평상시에는 괜찮다가 아, 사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명 따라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까 이상하게 막 가슴이 벌렁벌렁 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면 하루하루를 허투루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애쓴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 순간순간이 아마 두근거리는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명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니까 어떤 분들은 아, 이 나이에 무슨 사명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심장이 뛰고 있는 한은 사명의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내 사명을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아, 과연 내 사명은 무엇일까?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느헤미야라는 그 사명을 정말 잘 완수했다라고 하는 그 인물을 생각해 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찾아보았더니 느헤미야는 거룩한 부담감이 늘 그 안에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성벽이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는 거룩한 부담감을 안고 아, 내가 그 사명을 이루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동안 선지서의 말씀을 많이 묵상하였는데요. 선지자들이 어떠하였습니까? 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그 거룩한 부담감이 그들로 하여금 뛰게 하였고 움직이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거룩한 부담감은 우리에게 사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부담감 말고 축복도 사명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우리 가정에게도 축복을 주시고 또 우리의 사업장, 나의 일터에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는데요. 그 축복은 그냥 나 한 사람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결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이유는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렇게 축복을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에는 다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미가 있죠. 고난도 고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며 그냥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죠. 축복도 정말 축복이 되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축복의 의미를 잘 찾아보고 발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축복을 자칫 낭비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란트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달란트의 많고 적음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달란트를 얼마나 잘 사용했는가, 그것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을 잘 사용하지 않으면 그만큼 우리도 대가를 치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에스더는 제가 생각할 때 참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달란트로 치면 많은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 에스더가 일찍 부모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삼촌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아주 아름답고 건강하게 잘 자라났다라는 것이죠. 더욱이 이방 땅에서 유대임에도 불구하고 왕의 왕비가 되는 정말 가장 여인으로서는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에스더에게 큰 사건이 지금 닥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민족 유대인들이 아각 사람 하만에 의해서 진멸되는 위기에 지금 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삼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찾아옵니다. 민족 유대인을 구하기 위해서 너가 좀 왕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엄청난 축복을 받았던 이 에스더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안 됩니다. 저는 왕에게 지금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인데요. 제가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우리 십일 절은 함께 보겠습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비록 왕후였지만 왕이 부르지 않는 한 그 앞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규례였죠. 더군다나 하루 이틀 왕 앞에 못 나간 것이 아니라 삼십 일이 이미 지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시점에 갑자기 왕 앞으로 나아갔다가 자칫 죽음에 처할 수도 있는 그러한 위기의 상황이었죠. 그래서 에스더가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자 모르드개가 다시 한번 답신을 보냅니다. 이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모르드개가 화답합니다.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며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덧붙여서 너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뭘까요? 모르드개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에스더, 너가 받은 그 축복, 그 축복은 바로 사명이다. 이때를 위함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더가 이 회신을 듣고 이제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건 기도를 드리기 시작하죠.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아멘. 이 에스더가 자신이 받은 축복을 사명으로 연결했더니 그 삶이 지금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 덜덜 떨던 에스더가 죽으면 내가 죽으리다 라는 일사각오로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정말 남다른 축복의 제목이 있다면, 남다른 건강이 있던지 아니면 자녀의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남들보다 더 공부를 많이 하였고 물질적으로 축복을 받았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맡긴 사명인 줄 믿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서 정말 제대로 한번 사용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말씀을 곰곰이 살펴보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 그 축복이 사명이라고 느끼는 순간 에스더가 했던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명은 이렇게 기도와 연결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사명을 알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그 첫 단추로 기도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 저는 이 사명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에스더의 기도를 우리가 깊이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기도의 삶에 큰 도전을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더의 기도가 보통 기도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결단의 기도였어요. 무엇이 이렇게 에스더로 하여금 정말 목숨을 거는 결단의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였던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런 결단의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볼 때 에스더는요, 자기 민족을 향한 사랑이 그 마음에 불일 듯 일어났습니다. 에스더의 기도에는 정말 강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랑처럼 강렬한 것은 없습니다. 죽음같이 강한 것이 사랑이다. 우리 아가서 팔 장 칠 절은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끄는 것은, 그 기도의 자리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동기는 아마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기도할 때마다 눈을 감으면 누구를 위해 기도합니까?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이들을 먼저 우리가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가 깊어지려면 사랑이 깊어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이 강하여질 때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강하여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은 여러분 두려움도 정복해 버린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여러분, 에스더가 그 죽음 가운데, 공포 가운데 떨고 있었는데 자기 민족을 향한 그 사랑이 마음속에 가득 불일 듯 일어나니까 그 공포를 극복하고 왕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기 민족을 향한 그 사랑이 그 모든 것을 다 극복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 되려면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 왜 나는 기도의 자리에 못 나갈까? 예, 사랑의 마음이 혹시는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구할 뿐만 아니라 사랑도 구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가 뜨거워지기 원한다면 사랑이 뜨거워지기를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여러분 사랑하면, 영혼을 사랑하면 교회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사랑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보면 좋을 에스더의 기도의 모습은요, 에스더의 기도는 선택하고 집중하였고 또 연합하는 기도의 모습이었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 왕의 규례를 어기고 지금 왕께 나아가서 어, 말씀을 전하려고 결단하면서 삼 일 밤낮을 지금 금식하겠다라고 합니다. 금식 기도를 하겠다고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나뿐만 아니라 수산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그렇게 하도록 부탁하였고 자신의 시녀들까지도 그렇게 함께 기도하자라고 부탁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일 밤낮 먹지 않겠다라는 것은 그냥 내가 오직 기도하는 데에만 집중하겠다라는 말씀이죠. 금식한다라는 것 뭘까요? 예, 다른 것은 내가 일체 신경 쓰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모든 것을 멈춰두고 정말 먹는 일까지 다 멈추고 내가 집중하여 기도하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선택하고 집중할 때 엄청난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잘 알다시피 여러분, 그 환한 태양이 그냥 태양으로 있을 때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지만 그 빛을 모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 빛을 더 모으고 모으고 모으면 어떻게 되죠? 강한 철판도 뚫어버릴 수 있는 레이저와 같은 힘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선택하는 것에는 힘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분산스러운 사람은 힘을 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를 하면서 눈으로는 책을 보고 귀로는 음악을 듣고 있고 입으로는 뭘 먹고 있어요. 예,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우리 집 자녀들을 보아서 그렇지 않다라고 확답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절대 공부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분산스럽죠. 마찬가지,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잘하는 사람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일 많이 한다라고 해서 성과를 잘 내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일에 우리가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선택하고 좀 다른 것들은 내려놓고 한 가지 방향을 향해서 나아갈 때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도 이런 선택하는 것은, 집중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선택, 집중 복잡하게 이야기하였지만 이걸 신앙의 삶으로 바꾸어서 한 단어로 말한다면 뭐가 될까요? 바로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은 뭡니까? 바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선택하는 것이죠. 다른 것은 내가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라는 그 집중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을 선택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복음에 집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디에 많이 나올까요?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보며 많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한번 십일 장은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이십사 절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말 복음에 집중하였던, 복음을 선택했던, 믿음을 선택했던 그 사람들, 한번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넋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십육 절은 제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여러분, 성경의 많은 믿음의 조상들은요, 선택하고 집중하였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을 선택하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뭐 모세뿐만이 아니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민족을 위해 죽기를 선택하였던 에스더, 그 에스더는 이와 같은 집중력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내 한 목숨을 바치겠다라는 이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너무나도 바쁘고 분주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칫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선택하고 집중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여러분 꼭 선택하실 수 있기를 원하고 집중하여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 에스더의 기도는요, 연합의 기도였어요. 연합의 기도. 이 기도가 연합하게 되면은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탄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볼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시간에 아마 중보기도 헌신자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모여주셨는데요, 중보기도 헌신자들을 포함하여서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연합하여 기도할 때 정말 주님의 수많은 사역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에스더가 그러하였습니다. 혼자서만 집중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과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금식하면서 기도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에스더는 이 말씀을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합심하는 기도가 얼마나 큰 힘이 있는지를 깨닫고 기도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본문 이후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먼저 왕의 마음을 사르르 녹게 만드셨고, 하만을 아끼던 왕의 마음이 에스더를 아끼기 시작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왕이 갑자기 잠이 오지 않아서 역대일기를 보기 시작하였는데, 반란을 막아주는데 큰 공을 세웠던 모르드개의 이야기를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엄청난 반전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서 맞춰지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의 역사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였던 하만이 도리어 장대에 달려서 죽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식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합심하여 집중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에스더와 같은 어, 외모의 그런 아름다움이 없을 수도 있고요, 물질도 없을 수도 있고, 나의 위치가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에스더가 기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을 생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 교회, 나라와 민족을 여러분 더 깊이 사랑하셔서 그 사랑을 기도로 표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우리도 하나님께서 아마 아주 귀하고 존귀하게 쓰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에스더같이 기도의 역사를 정말 풍성하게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